성북구가 2016 서울형 혁신교육지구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동안 학교에만 의지했던 교육을 탈피하고 온 마을이 참여하며 신뢰받는 공교육을 만든다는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마을과 학교가 결연을 맺는 1동 1교 결연 사업. 학생들의 창의 활동을 위해 학부모들이 나선 마을교사 네트워크. 지난해 성북구에서 추진된 마을민주주의 방식의 성북형 혁신교육 프로젝트들입니다. 서울형 혁신교육지구로 지정되면서 성북구가 그동안 추진해온 아동 친화 도시와 마을민주주의에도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학교와 마을의 담장이 낮아지고 주민이 주도하는 다양한 교육 활동도 진행됩니다. 서울시와 교육청, 자치구 예산 총 15억 원을 통해 학교교육 지원과 청소년 동아리 활성화, 마을학교 연계 등 5개 분야가 추진됩니다. 세부적으로는 지역 문화예술, 역사 프로그램과 학부모 선생님 운영, 대학 동아리와 청소년 동아리를 연합한 대청마루 등 20개 사업입니다. 청소년 교육에 주민과 학교, 마을이 참여한다는 겁니다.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게 되니까 좀 더 재미난 교육을 받을 수 있고, 이렇게 혁신교육의 목표가 민주적인 그 교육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학교 안에서 자기의 그 자발적인 의사표현을 할 수 있고 권리를 누릴 수 있고.
과도한 입시 경쟁과 개인 재능을 살리기 어려운 현실 속에서 학교 울타리 밖 혁신 교육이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케이블 TV 박용입니다.